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중국이 별일 없이 넘어갈 듯했던 진먼다오 사태를 다시 거론하며 대만을 둘러싼 군사적 위협의 강도와 수위를 급격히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당장 전쟁이 벌어지기보다는 내년인 2025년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 대규모 전쟁을 벌일 가능성이 더욱 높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때 언제나 위기가 발생하면 출동하던 미해군의 항공모함들이 대부분 정비 상태에 있게 되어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중국의 둥펑 26 대함탄도미사일이나 극초음속 미사일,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갈수록 대규모화되는 해군 전력과 공군 전력 등이 위협으로 거론되어 왔지만 최근의 상황을 분석해보면 중국의 진짜 위험한 전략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벌써 중국의 이 같은 전략에 알면서도 당하고 있고 현재로서는 별다른 대안이 없는 듯해 더욱 우려가 고조되는데요. 무슨 상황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 대만의 진먼다오 인근 해역에서는 중국의 어선이 불법 조업을 하고 있다가 대만 해경선이 출동하자 적발되었습니다. 중국의 이 선박은 선적지가 어디인지도 밝히지 않았고 선박 증명서도 없었으며 이름조차 없는 불법 어선이었는데요. 이들은 틈만 나면 대만 측의 해역에 들어가 불법 조업을 일삼았고 도끼나 창 같은 흉기, 가스통 등을 들고 대만 해경을 위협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바다에서도 이런 일들이 심심치 않게 일어난다는 점을 돌이켜보면 정말 남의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때 중국의 불법 어선이 대만 해경선을 피해 달아나다가 급히 선회했는데 이때 어선이 반대쪽으로 쓰러지며 전복되어 버렸고 그 결과 두 명의 선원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인데요. 이 일이 터졌을 당시에는 중국에서도 별다른 반응이 없었습니다. 대만 해경은 국제해양법상 적절한 조치를 취했고 이에 불응하던 중국 측의 불법 어선이 도망가다 사고가 난 것이기에 할 말이 없었던 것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넘어갈 줄 알았던 중국의 태도가 갑자기 급변했습니다. 현지 시각 2월 18일 중국 관영 신화통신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 대만 진먼다오 인근 해역에서 중국 측 불법 어민 2명이 희생된 사건에 대해 중국 당국 측은 대만 해경 관련자를 처벌하고 사과하라는 요구를 내놓았다고 하는데요. 동시에 중국에서는 예로부터 양안 어민은 샤먼 해역과 진먼다오 해역의 전통적인 어장에서 조업을 해왔고 금지 제한 수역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중국은 더 나아간 조치를 취할 권리가 있고 모든 부정적 결과는 대만의 민진당이 져야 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이런 협박은 행동으로도 이어졌습니다. 대만 국방부는 지난 2월 17일 오전 중국 측 군용기 7대와 5척의 군함이 대만 인근에 접근했으며 다음 달인 18일에도 비슷한 규모의 군용기와 군함들이 무력 시위를 벌였다고 밝혔는데요. 중국이 크게 문제 삼지 않았던 진먼다오 사태를 다시 꺼내들며 이 같은 태도를 보이는 것은 전쟁 혹은 어떤 전략적인 목표 달성을 위한 명분으로 삼기 위함이라는 분석이 많은 상태입니다. 중국의 주장과 현재 보이고 있는 그들의 대응 태세를 볼 때 앞으로 대만이 강경하게 나올 경우 중국은 대만의 해역에서 더욱 많은 분쟁을 고의적으로 유발시킬 것이 예상되는데요. 이럴 때마다 중국 해군은 강력한 전투함들과 군용기들을 동원해 무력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 대만군과 미군 또한 일일이 대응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중국은 더욱 군사적 위협과 긴장의 고조를 크게 이어가 우발적으로 전쟁이 일어날 위기 상황 고조시킬 것이 예상되는데요. 역시나 이 같은 상황이 벌어지자 미 해군에서도 시어도어 루즈벨트 항모 전단을 다시 긴급 출격시켰습니다. 그동안 시어도어 루즈벨트 항모의 승무원들은 괌에서 휴식을 취하던 중이었지만 쉴 틈도 없이 또다시 강도 높은 중국과의 분쟁에 뛰어들게 된 것인데요. 올해 취임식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 대만의 라이칭더 당선인은 지금까지 하나의 중국을 반대하고 맞서 싸울 의지를 불태워온 차이잉원 총통보다 더욱 중국에게 강경한 태도를 보이는 인물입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도 대만은 중국의 협박에 굴하지 않고 더욱 치열하게 저항할 것이 분명해 보이는데요. 미국 역시 부당한 태도를 보이는 중국에게 매우 강경한 태도를 보이며 대만 해협의 위기가 고조될 때마다 대규모 항모 전단을 급파해 만약의 사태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처럼 일일이 중국의 군사적 도발에 미군이 대응하는 것이야말로 현재 중국이 노리는 것일 확률이 높습니다. 충격적이게도 2025년이 되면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항공모함의 수가 크게 줄어들어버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도 막기 어려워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이전에 올해 봄 미국을 비롯한 동맹국들의 것까지 모두 합쳐 무려 11척의 항모 전단이 서태평양에 전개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아마도 라이칭더 당선인의 총통 취임식이 예정된 5월이 되면 중국은 대만 인근을 둘러싸고 다시 한번 군사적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게 될 듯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미 해군 항공모함의 운용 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중국은 이때 실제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 2025년 이후를 노릴 확률이 큰데요. 2023년 10월부터 출항해 작전을 수행 중인 칼 빈슨 항공모함은 올해 4월 임무를 종료하고 16개월에서 20개월의 기간 동안 정비를 받아야 합니다. 올해 4월부터 아무리 빨라도 2025년 8월까지는 꼼짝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시어도어 루즈벨트 항모는 원래 올해 4월에 배치되었어야 하지만 세 달 앞서 1월에 작전에 투입되었고 약 6개월의 기간이 지나는 7월에는 정비를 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이 항모 또한 빨라도 2025년 11월까지는 작전 투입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는 다음 주에 사전 배치 종합훈련을 완료하고 3월부터 전개될 예정입니다. 이때부터 약 6개월간 작전에 투입되고 올해 10월이 되면 조선소에 입고되어 12개월에서 16개월간의 정비를 받아야 하는데요. 즉 링컨 항모 역시 2025년 10월까지는 꼼짝할 수 없게 됩니다. 조지 워싱턴 항모는 올해 5월 아르헨티나 쪽에 전개되기 위한 물밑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있는데 이것이 사실이라면 5월 말에서 6월 초쯤 인도태평양 지역에 투입되어 6개월간 작전을 실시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 조지 워싱턴 항모 역시 그래서 올해 연말 12월이 되면 정비에 들어가야 하고 2025년 12월까지는 꼼짝할 수 없게 됩니다. 로널드 레이건 항모는 현재 요코스카에서 정비 중이지만 오랫동안 7함대에 배치되어 임무를 수행하고 5월 말에서 6월 초 조지 워싱턴 함과 교대해 정비에 들어가게 될 예정입니다. 핵연료 교체 및 RCOH 정비가 필요한 상태이기에 이 항모 역시 2025년 10월은 되어야 다시 작전에 투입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홍해에서 작전을 수행 중인 드와이트 D 아이젠하워 항모는 이미 퇴역 대상인데도 무리하게 운용 중이며 니미츠 항모 역시 퇴역 대상입니다. 억지로 퇴역을 연기한다 해도 핵연료의 교체는 반드시 필요하기에 이 두 척의 항모는 2025년에 작전 투입이 어려울 듯합니다. 존 C 스테니스 항모는 2026년 이후 함대에 복귀할 예정이라 2025년에는 작전을 뛸 수 없습니다. 해리 S 트루만 항모는 이미 핵연료 교체 및 RCOH 종합 정비 시기를 4년이나 넘겨 선체 피로도와 노후화가 극심한 상태입니다. 이 항모 역시 당장이라도 정비가 필요하고요. 이 상황을 종합해보면 2025년 초부터 연말까지 미국이 태평양과 대서양의 두 지역에 최대한 동원할 수 있는 항공모함 전력이 많아봐야 세 척밖에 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태평양의 최대 두 척의 항모 전단을 전개하고 대서양에는 한 척의 항모 전단밖에 전개될 수 없는 상황이니 여태껏 대만 침공을 위해 군사력을 미친듯이 키워온 중국에게는 전쟁을 벌일 절호의 기회가 이때일 듯한데요. 물론 미 해군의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이나 와스프급 강습 상륙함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F-35B를 운용하는 데다 체급상 중국의 랴오닝 항공모함이나 산둥 항공모함에도 밀리지 않는 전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중국은 대만 해역 인근에 자국의 공군력과 해군력 상당수를 집중시키는 것이 가능하며 항모 전단을 노리는 대함탄도 미사일을 지상의 해안기지뿐만 아니라 항모 전단의 군함들에서도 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군의 경항모 전단만으로 대응하는 것은 무리일 것이고 대규모 공군력을 배치하기에 앞서 강력한 전자전기들을 운용하는 정규 핵추진 항공모함 여러 척의 화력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항속거리가 F-35C보다 짧고 가동률도 크게 떨어지는 F-35B의 문제도 이때 미군의 발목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중국 공군이 질려버릴 정도로 많은 수량의 전투기와 군함을 축차 투입함으로써 대만의 군사력을 급격히 약화시켜 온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 2020년 11월 17일 야간 작전을 실시하던 대만 공군의 F-16A 전투기 한 대가 대만 동부 해역에 추락한 적이 있는데 이 사고는 F-16 기체가 노후되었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전투기의 추락 원인을 당시 급격히 증가한 긴급 발진 때문에 누적된 기체 피로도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는데요. 중국 군용기들은 이때 한 해에만 1,700여 대 군용기들을 대만 영공에 투입함으로써 대만 공군 전투기들이 3,000번이나 긴급 출격하게 만들었습니다. 대만은 이때 10개월간의 긴급 출격 비용으로만 약 1조 원을 소모했고 이는 대만의 1년 국방 예산 중 7.1%에 해당하는 큰 금액이었습니다. 전투기들은 비행을 실시할 때마다 엄청난 속도와 압력, 진동을 겪게 되고 이 과정만 계속 되풀이해도 부품과 기체가 손상되거나 파손됩니다. 이처럼 중국은 고의적으로 대만 전투기들의 기체 피로도를 유발하는데 이렇게 하면 교전 없이도 대만 공군의 능력을 서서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대만 공군에 비해 압도적인 수량의 군용기들을 가진 중국이 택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전술 중 하나인데요. 이런 전술을 군사력의 질뿐만 아니라 양에서도 엄청난 위력을 자랑하는 미군을 상대로 중국이 선택하는 것은 어려웠으나 우크라이나 대 러시아 전쟁, 이스라엘 대 하마스 저항의 축 전쟁 때문에 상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을 지원하면서 미 육군의 포탄과 탄약을 소모시켰다면 이스라엘을 지원하면서는 강력한 항공폭탄과 미사일을 소모하게 되었습니다. 갈수록 러시아, 이란, 중국, 북한의 연대가 강해지고 있으며 사실 여부를 떠나 중동과 우크라이나 상황은 중국 혼자서는 약화시키기 어려웠던 세계 최강 미군의 전력을 약화시키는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원인은 최근 몇 년간 미국이 지구촌 각지에서 큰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조성하고 방치하면서도 날로 약해지는 미국의 군사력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한 조치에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던 탓이 크겠지만요. 미국 또한 중국의 거대한 군사력을 압도하기 위해 혁신을 거듭하고 있으나 아직 6세대 전투기 및 B-21 차세대 폭격기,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나 유령함대, 네메시스 같은 차세대 전력이 대규모로 배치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가동률과 작전 능력이 크게 떨어진 미국은 중국의 전쟁을 막기 위해 동맹국들을 최대한 활용하려 들 텐데 상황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